요즘 집중하기 힘드시죠? 핸드폰은 알림으로 정신없고 주변은 시끄럽고 머릿속도 엉망이에요. 솔직히 말씀해보세요. 좀 지치셨죠? 뭔가 하려고 앉았는데 결국 뭐 한 거지 하면서 끝난 적 있으시잖아요. 저도 그랬어요. 근데 제가 사 분 드리면 모든 게 방해가 될 때 집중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건 동기부여 영상이 아니에요. 감성적인 위로는 안 드리고 현실적인 도구와 세게 깨우는 말을 드릴 겁니다. 준비되셨나요? 시작합니다. 현실부터 봅시다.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왜 자꾸 딴짓하세요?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 켰는데 오 분 만에 유튜브 쇼츠 보셨죠? 너무 바빠서 정신없어요 라고 하시는데 그럼 왜 친구 카톡에 이모티콘 보내는데 십 분 쓰셨어요? 문제는 방해가 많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걸 막지 않는 거예요. 하루 종일 바쁘다고 느끼시는데 진짜 집중해 본 적이 몇 번이나 되세요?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. 오늘 뭐에 정신 팔리셨어요? 기억도 안 나시죠? 저도 예전엔 똑같았어요. 오늘은 진짜 해야지 하고 앉았는데 핸드폰 알림 뜨자마자 손이 가더라고요. 그러다 깨달았죠. 집중 못하는 건 제 잘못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이겁니다. 핸드폰 한 시간 꺼놓기. 알림 끄고 멀리 치워놓으세요. 처음엔 불안해서 손이 근질거렸는데 한 시간 지나니까 머리가 맑아졌어요. 여러분도 해보세요. 딱 한 시간만 핸드폰 멀리 놔보세요. 두 번째는 책상 정리예요. 지금 작업 공간 보세요. 잡동사니로 가득하지 않나요? 빈 커피잔, 어제 쓴 메모지. 그걸 보면서 집중할 수 있겠어요? 저는 노트랑 펜 하나만 남겼어요. 나머진 다 치웠더니 산만함이 줄더라고요. 여러분도 지금 필요 없는 거 세 개 버려보세요. 세 번째는 타이머 켜기예요. 이십오 분 집중, 오 분 쉬기. 타이머 돌리면 방해가 와도 십 분 남았어요 하면서 버티게 돼요. 저는 어제 글 쓰다가 알림 떴는데 타이머 보고 참았더니 끝냈어요. 여러분은 뭐로 버티실 건가요? 지금 타이머 맞춰놓고 해보세요. 아니면 또 나중에 하실 건가요? 집중하고 싶으세요? 그냥 말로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? 집중은 귀찮아요. 근데 요즘 앱이랑 백색 소음 영상은 다 무료예요. 기회는 넘치는데 왜 스크롤만 하세요? 진짜 노력하고 계신가요? 반만 하시면 반짜리 결과만 나와요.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. 가끔 멍 때리기도 하죠. 근데 방해에 휘둘리진 않아요. 제가 집중을 강제로 만들었으니까요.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제가 했는데 저랑 여러분이 뭐가 다르겠어요? 지금 핸드폰 끄고 책상 정리하고 타이머 켜세요. 아니면 내일도 똑같이 산만하게 사시든가요. 여러분 똑똑하시고 강하시잖아요. 집중 시작하세요. 하실 건가요? 말 건가요? 말씀해 주세요.